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 말씀부터 봉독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입니다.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네 오른편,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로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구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법과 하나님 법 사이의 차이가 믿는 자들에게는 매우 당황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고 때로는 고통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는 것이죠. 어떤 것을 선택하며 살아가는가, 어떠한 방식으로 살아가는가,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느껴집니다. 어, 예수 믿는다 하는 것이 무엇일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 믿고 복받고 예수 믿고 잘되고 그렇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가 목적이 아니라 잘되고 복받고가 목적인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목표인가? 그렇지 않겠죠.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의 삶을 점검해 봐야 합니다. 오늘 우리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하는 천국이 다가올 때에 그 천국에 적합한 백성은 어떠한 백성이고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이 마태복음 오 장의 말씀들, 또 뒤에 나오는 육 장, 칠 장의 말씀들 역시 새로운 시민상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의 시민이 아니라 천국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그것은 의무라기보다는 그 나라에서 천국 시민답게 살아갈 때에 비로소 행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천국 시민은 오늘 우리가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이 말씀의 사람처럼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서 살면서 오늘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교육받거나 그런 환경 속에서 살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도 마찬가지죠. 눈은 눈으로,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오늘날 세상은 무시당하지 않기 위해서, 또 내가 약한 자라고 상대방한테 평가받지 않기 위해서 이것들을 더욱더 힘써 지키려고 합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한 대를 맞고 두 대를 때려줘야 두 번 다시는 나한테 같은 음, 짓을 하지 않는다라는 생각도 있는 것 같습니다. 상대방을 혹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자들에게 나에 대한 두려움을 심어주고 혹은 내가 가벼운 사람이나 무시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심어줌으로써 어떻게 보면 평화롭게 서로 이해하고 감싸주며 살아가야 될 그 공동체가 서로 경쟁하고 경계하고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이 세상의 룰과 하나님 나라의 법칙 사이에서의 그 부딪힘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늘 겪게 될 부딪힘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참으로 오늘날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이렇게 본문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의 평가는 저런 사람 없다, 저렇게 법 없이도 살 사람이 어디 있는가, 참 착한 사람이다 라고 평가를 받는 것이 아니라 무능하다 혹은 약자구나, 저 사람은 함부로 대해도 되는구나, 저렇게 세상 물정 모르고 어떻게 살아갈까 등등의 평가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살면 많은 불이익을 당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보면 예수를 선택하면서 동시에 이 세상에서의 불이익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선택하면서 우리는 불편함을 선택하는 것이죠. 그러니 모든 불편함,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모든 불이익에도 불구하고, 또 모든 사람들이 나를 우습게 여김에도 불구하고 선택해야만 하는 혹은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 예수, 이것을 깨닫는 것이 은혜고 그것이 믿음의 길입니다. 어떻게 쓰는지 속지 않으려고 하고 어떻게 쓰는지 손해보지 않으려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아니, 어떻게 보면 우리는 하나님, 나 손해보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 성령님, 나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셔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손해보는 일 없게 해주세요 라고 그것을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바보 취급당하고 무시당하고 약한 사람처럼 느껴지고 많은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택해야만 하는 예수. 왜냐? 그것이 생명이기 때문에, 그것이 영원한 세계의 영원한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야 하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좋은 가치를 택하는 것입니다. 더 영원한, 더 귀한 생명의 가치를 우리는 선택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사건건 지지 않으려고 하고 손해보지 않으려고 하고 약해 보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몸부림, 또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하늘의 은혜가 아니라 하늘의 것을 택하기 위하여 기꺼이 땅에서 손해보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무엇이 은혜일까요? 무엇이 축복일까요? 내 어깨에 드려진 그 무거운 짐들을 다 내려놓고, 아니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은혜로 내려놨다고 고백하고 하는 것이 은혜일까? 저는 그것도 은혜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음, 무거운 짐을 지고 산다는 것이 매우 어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그 짐의 내용에 따라서는 다르게 이해될 수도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내가 견딜 수 없는 그러한 상황적인 어려움, 이런 것들이 때로는 내가 벗어버려야 할 그러한 짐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내 힘으로 안 되니까, 힘쓰고 애써도 안 되니까 하늘의 은혜를 돕는 경우도 있습니다. 시편에 보면 그러한 요구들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의 경우가 그렇습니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그러면 어른의 장성한 사람의 간구는 어떨 것인가? 축복은 무엇인가를 생각했을 때에 내 어깨에 얹혀진 무게, 무거운 그 무거운 그 짐이 내려질 때의 축복이라기보다는 그 짐이 더 이상 무겁게 여겨지지 않는 것이 축복이 아닐까요? 아니, 더 많은 짐을 올려놨는데도 거뜬히 짊어지고 가는 자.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처럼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져야 되는 것들이 있는 것이죠. 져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내려놓아야 될 것도 있지만 마땅히 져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들, 아이와 같은 존재는 자꾸 내려놓으려고 하고 불편함도 그것을 감수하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벗어나는 것이 은혜라고 축복이라고 생각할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어른이 될수록 책임을 갖고 어떤 공동체를 위해서 희생을 하면서 마땅히 짊어지고 가야 할 자기 십자가가 더 이상 무겁게 느껴지지 않는 것이 축복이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 조상들 백 년 전에 많은 일제시대 때의 조상들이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신앙과 상관없이 그렇습니다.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자기 인생을 마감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미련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신앙인으로서 마땅히 이 사회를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짊어지고 가는 그 짐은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함께하는 많은 사람들이 유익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내려놓아야 될 짐이 아니라 더 많이 올려놔도 내가 거뜬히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축복이고 은혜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코디엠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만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요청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무엇을 꿔달라고, 빌려달라고, 도와달라고. 그럴 때에 우리는 어떤 자세여야 하는가? 성경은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도하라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 오늘 살아가면서 누가 나를 만나서 내게 도움을 청하는 사람 안 만나게 해주세요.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할게요 라고 기도하지 말라는 것이죠. 오히려 주님, 나를 필요로 하는 자들을 내가 만나게 하여 주시고 내가 그들을 만나서 지치지 않고 마땅히 행할 바를 행하되 내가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구하는 것이야말로 참, 참으로 믿는 자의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점점점 제가 이렇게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복음을 전하면서 느껴지는 게 무엇이냐면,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나를 도와주겠다는 사람은 없고 어째 매, 매번 나에게 도움을 청하는 사람들만 그렇게 만날까? 라고 때로 제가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힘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저의 궁극의 하나님 앞에의 기도는 하나님, 감당할 수 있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코디엠 교회는 무거운 짐이 더 이상 무겁게 느껴지지 않을 만큼 강하여지고 힘있어지는 그런 성도로 우리 모두가 자라가면 어떨까요? 아니, 그것을 소망하면 어떨까요? 그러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고백이 바울의 고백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지 않을까요? 왜냐하면 바울에게 그 능력을 주셨던 그 성령님이 오늘도 살아계셔서 나와 동행하시며 나와 함께하시며 나에게 새 힘 주시는 성령 하나님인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살아가면서 성령 하나님께서 예전에 이천 년 전에 활동하셨던 과거의 신이 아니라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인 것을 세상에 나의 삶을 통하여서, 통하여서 우리 코디엠교회 성도들의 삶을 통하여서, 기업을 통하여서, 가정을 통하여서, 자녀들을 통하여서 세상에 증거된다면 그것이 복된 삶이 아닐까요? 지지 않으려고 노력하기보다는, 손해보지 않으려고 노력하기보다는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하여 기꺼이 손해보고 약한 자처럼 보이고 바보처럼 보여지는 것도 감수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 그것이 우리 코디엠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귀한 새날을 주셨습니다. 이 하루에 우리가 경험하는 일들 또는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희망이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코디엠교회 성도를 인하여서 그 만나는 사람들, 그들의 삶의 무게 때문에 버거워하고 절망스럽고 고통스러워할 때에 저와 여러분이 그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그들의 짐을 나눠줘도 조금 더 힘들지 않은 그러한 성도, 그러한 사회인, 사람이 우리 코디엠교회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함께 소원하며 오늘 하루를 힘차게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혼자 그 길을 걷지 않습니다. 성령께서 살아계셔서 바울과 함께 하셨던 베드로와 제자들과 많은 믿음의 선배들과 함께 하셨던 그 성령이 지금도 살아서, 오늘도 살아서 저와 여러분과 함께하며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이 증거되는 증인된 삶을 살아내는 우리 코디엠교회 성도들의 삶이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포기하고 싶고 내려놓고 싶습니다. 남한테 무시당하는 것, 바보 취급당하는 것, 참 세상 물정 모르는 사람 취급당하는 것도 속상합니다. 그러나 주님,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방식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나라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코디엠교회 성도들 손해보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인생이 아니라 손해를 보더라도 기꺼이 사람 살리며 때로는 이 사회에 희망이 될 수 있는 선택들을 해나가는 그러한 믿음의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에게 손해보고 하나님께 갚음 받는 하늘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우리 코디엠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주님, 너무 힘들어서 지쳐서 포기하지 않도록, 너무 이 무거운 짐이 버거워서 힘들지 않도록 새 힘 주시고 함께 지어주시고 또 회복하여 주시고 빨리 응답하여 주셔서 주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며 감사하며 그렇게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코디엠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동행하여 주옵소서. 지켜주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